안녕하세요, 펀북TV입니다. 네, 오늘은 삼성폰을 중심으로 해서요, 지난 시간에 배운 스마트 스위치 서로 어플을 깔고 옮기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무선으로 하는 거고, 저희가 오늘 할 거는 PC를 이용해서 스마트 스위치를 PC에 다운받고 내가 갖고 있는 그 중요한 정보들을 백업해 놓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검색을 하고요. 네, 여기다가 스마트 스위치를 치시면 됩니다. 스마트 스위치. 그러면 쭉 나오는데, 보시면은 삼성전자 서비스 센터에서 올려놓은 스마트 스위치 PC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여기를 클릭하시고, 네, 들어가시면 삼성 스마트 스위치 PC 버전, PC 버전이 있고 맥 버전 있고 모바일 버전 있는데, 우리가 할 거는 PC 버전, PC로 들어갈 거고요. 여기서 실행을 누르시면 삼성 스마트 스위치 PC 버전이 이제 설치가 됩니다. 네, 이렇게 나오면요, 동의를 하시고 다음을 누르시면 쭉 설치가 됩니다. 완료. 네, 바로 연결하라고 나오는데요. 일단은 끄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끝에 있는데 가져올게요. 스마트 스위치 이렇게 똑같은 그 아이콘 모양이 뜨죠. 스마트 스위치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화면이 뜹니다. 환영합니다. 스마트 스위치 앱을 이용하면 디바이스 데이터를 컴퓨터에 쉽게 백업할 수 있으며 언제든지 삼성 디바이스에 다시 복원할 수 있습니다. 자, 디바이스를 연결해 시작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할 때 필요한 거는 처음에 구매하실 때에 그 USB 케이블 있죠? 네, 요런 케이블. 자, 요거는 컴퓨터 연결하고요. 이쪽은 이제 스마트폰에 연결할 건데, 자, 요걸 한번 컴퓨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USB에 지금 컴퓨터 연결했고요. 자, 저희 이제 스마트폰 여기 토끼폰 요 끝에 이렇게 끼면은요. 자, 설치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죠?
네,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휴대폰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컴퓨터에 연결되었어요. 자, 일단은 얘는 옆에 놓고요. 네, 이렇게 나오면은 백업, 기존의 휴대폰에 있는 여러 정보들을 컴퓨터로 백업할 수 있고요. 백업한 거를 나중에 복원할 수 있습니다. 자, 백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게 S8 플러스. 자, 백업을 클릭하시면, 자, 여기 SD 카드가 있습니다. SD 카드와 내장 메모리의 데이터를 백업할까요? SD 카드에 있는 것도 백업이 가능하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백업하면
이거는 이제 카카오톡 대화 내용 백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카카오톡을 실행하기 전에, 그 전에 저번 시간에 배웠듯이 여기 보시면 대화 백업을 먼저.
하라는 그런 안내 멘트입니다. 확인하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백업 중입니다. 쭉 나옵니다. 네, 보시면은요, 연락처부터 해서 메시지, 통화 기록, 뭐 알람, 인터넷, 사진, 음악, 동영상, 문서, 애플리케이션, 홈 화면, 설정까지 백업이 완료됐다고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자, 이제 이 컴퓨터에 S8에 현재 S8 플러스 이 제 휴대폰의 모든 정보가 백업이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정보들 이렇게 있는 거를, 자, 이 휴대폰을 한번 초기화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화 시킬 때 전번에 배웠듯이 일반에 가셔가지고 초기화 누르시고 디바이스 전체 초기화, 제일 밑에 초기화를 합니다. 이렇게. 네, 다시 애플리케이션 설치하고 있습니다. 네, 설정이 끝났습니다. 편집해서 짧지만 굉장히 시간이 좀 걸렸고요. 자, 완료하시고, 자, 휴대폰 처음 화면이고요. 자, 여기서 한번 케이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렀고요. 자, 데이터 접근 허용을 클릭하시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자료가 하나도 없겠죠. 왜냐하면 초기화를 시켰고 핸드폰 처음 시작할 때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스마트 스위치를 한번 사용해서 백업한 거를 한번 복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 스위치 연결했고, 아까 연결해 놨죠, 이렇게.
자, 연결된 디바이스에서 스마트 스위치 앱을 업데이트 하세요. 자, 스마트 스위치 업데이트를 클릭하면 스마트 스위치 다운로드, PC에 연결 요청합니다 라고 휴대폰에 떴죠? 이해를 하시고요. 지금 컴퓨터로 인해서 휴대폰의 모바일에 있는 스마트 스위치가 지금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컴퓨터 연결되었습니다 했죠? 자, 연결이 된 상태고요. 여기 보면은 아까 백업한 거를 이제 복원 클릭해 보면요. 백업 항목을 불러오는 중, 아까 전화번호, 사진, 통화기록, 앱 여러 가지를 이렇게 지금 불러오고 있습니다. 자, 갤럭시 S8 플러스의 백업 데이터를 연결된 디바이스에 복원합니다. 자, 백업 데이터 선택을 하게 되면은 내가 이걸 다 옮길 것인지 아니면 필요 없는 거는 클릭을 빼버리면 이걸 빼고 옮길 것인지를 선택하는 거고요. 전체를 다 놓고요. 여기 보시면은 SD카드에 있는 거 있고, 그 다음에 디바이스 현재 저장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확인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스마트 스위치가 이제 새로 깔렸지 않습니까? 이제 업데이트된 스마트 스위치를요, 활성화 시킨 다음에 데이터 받기를 클릭하시고 안드로이드 케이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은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컴퓨터에 있는 복원을 클릭해 보면요, 백업 데이터 선택을 할 수 있고, 다 할 수도 있지만 필요 없는 거는 이렇게 B 표시를 없애버리면 요거 빼고 나머지가 백업 됩니다. 근데 전체를 하고 선택을 일단 해 놓고요. 복원을 누르고 지금 복원을 클릭하면 지금 쭉 복원이 됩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되죠. 스마트 스위치가 컴퓨터에 있는 거하고 이제 호환이 되도록 업데이트 한 다음에 연결해서 이렇게 데이터를 받으시면 됩니다. 다 완료가 됐죠? 자, 여기 확인 누르시고 확인 누르고요. 자, 여기서는 홈 화면 이동. 자, 여기서 보시면 아까 자료가 하나도 없었는데 통화 기록, 사진도 있나 볼게요. 아, 사진도 다 백업이 됐습니다. 예, 아까 초기화 시켜가지고 없었는데요. 이렇게 다 백업이 됐습니다. 사진, 전화번호, 전화번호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다 아까 하나도 없었는데 전화번호도 백업이 잘 됐습니다. 이렇게 컴퓨터에다가 백업을 해 놓으시면 부득이하게 폰이 분실했다거나 아니면 완전 고장이 나서 어떻게 할 수 없을 때에는 백업과 복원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단말기는 삼성 거일 때 얘기고요. 그렇게 하시면은 혹시나 굉장히 중요한 사진이라든지 여러 정보, 개인적인 정보들을 이렇게 컴퓨터에다가 안전하게 백업해 놓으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컴퓨터를 이용한 스마트 스위치에 대해서 배웠고요. 스마트 스위치를 컴퓨터에 설치한 다음에 그 다음에 휴대폰에서도 스마트 스위치를 활성화시키고 그 다음에 이 데이터 케이블을 연결해서 자료를 백업한 자료를 복원하면은 안전하게 모든 게 다 휴대폰 안으로 들어가니까요. 굉장히 중요한 거라든지 요새 개인적인 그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컴퓨터에다 백업을 해 놓으시고 필요할 때 복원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